안녕하십니까, 안경멘토입니다. 여러분의 시력적인 걱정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지난주에는 어떤 남성분이 찾아오셨어요. 이분은 보이는 것이 문제가 있다 도 아니고 눈을 편하게 뜰 수 있다 도 아닌 이런 시력적인 불편이 있었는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햇볕에 바깥에 나가면 햇볕에 눈이 부십니다. 실내 조명이 많으면 실내 조명에도 눈이 부십니다. 그런데 추워서 더워서 냉난방기를 돌리면 눈이 또 건조해져서 불편합니다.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해 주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흐린 것을 맑게 해주는 기술도, 눈에 건조감이 많을 때 눈의 건조감을 줄여서 자꾸 뿌옇게 보지 않고 맑게 볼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이 고객님은 하나, 둘, 셋, 건조감, 햇볕에 대한 눈부심, 그리고 조명에 따른 눈부심, 아 맞아요, 야간 빛번짐도 있다고 하셨어요. 이 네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해 달라고 하셨죠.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솔루션을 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실내에 있다가 햇빛에 나갔을 때 눈부심을 줄이는 방법으로는 여기 보신 것처럼 변색 렌즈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변색 렌즈는 실내에서는 투명하고 햇볕을 직접 만나면 진하게 마치 선글라스처럼 진하게 변하는 안경 렌즈를 의미하는데요. 그 고객님께는 이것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 안경을 하나 가지고 계셨는데 실내에서 조명 또는 모니터 바라보게 될 때 빛으로 인한 눈부심이 너무 싫었던 거예요. 게다가 일반 안경 사이사이로 바람이 들어오는 것, 그 건조감도 너무 싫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반쪽짜리밖에 안 되었죠. 저희가 이 바람으로 인해서 건조감으로 인한 눈피로, 안구 건조증으로 인한 시야가 자꾸 뿌옇게 되는 눈피로와 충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이거였습니다. 바로 아이큐어라고 하는 이 기능성 안경인데요. 무게는 아주 가볍고 유연성까지 있는데요. 피부에 닿는 이 면적은 말랑말랑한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땀이 많이 묻으면 거품으로 깔끔하게 씻어내어서 다시 안경테에 어렵지 않아요. 그냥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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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끼워서 다시 사용하면 되고요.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그냥 쓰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위에서 오게 되는 바람, 옆에서 오게 되는 바람, 옆에서 오게 되는 바람 모두 다 알아서 커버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건조감, 눈의 건조감은 해결했고요. 실내, 그리고 야간, 그리고 햇볕에 현장에 직접 나갔을 때 햇볕의 눈부심은 어떻게 차단하고 해결했냐면은 여기 바라보시는 것처럼 CCP 렌즈라는 것인데 그 중에 변색 렌즈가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밝다가 눈부심, 조명에 따른 눈부심을 줄여주고요. 햇볕을 직접 만나면 진하게, 실내에서는 조명에 대한 눈부심을 막아주다가 햇볕을 만나면 직접 진하게, 마치 선글라스처럼 진하게 변해주는데, 야간 활동에, 야간 운전할 때 눈부심, 빛번짐은 야간 활동에 맑게, 그러면서도 주간의 햇볕을 만나면은 마치 선글라스처럼 진하게 변해주는 CCP 변색 렌즈는 제 손에 있는 렌즈인데요. 시력의 정도에 따라 렌즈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 생활 환경에 따라서 실내에서 편하게 조명, 모니터, 스마트폰을 보면서 생기는 실내 조명에 대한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줄여주고, 야외에 나가게 되면 햇볕을 직접 만나게 되면 선글라스처럼 진하게 변합니다만은 그렇게 새까맣게 변하진 않아요. 제 눈동자가 어느 정도 보이실 겁니다. 야간 활동, 스포츠, 산책, 운행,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눈부심, 빛번짐이 있다면 그때는 이렇게 야간 활동 시에 더 밝고 맑게 해주는 기능성 렌즈이면서 또 햇볕에 낮에 직접 나가게 되면 마치 선글라스처럼 진하게 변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의 안경 렌즈로 말이죠. 그래서 이런 타입의 바람, 습도에 따른 눈의 건조감을 줄여드리고 실내 조명에 대한 눈부심도 줄이면서 야간 운전 활동에 대한 시력적인 불편, 빛번짐도 줄이고 직접 햇볕에 나갔을 때 햇볕에 대한 눈부심도 알아서 차단해주는 그런 방식. 저희가 이렇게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솔루션을 드리는 것은 고객님의 고민을 직접 저희가 떠안고 어떻게 하면 눈 편하게, 어떻게 하면 눈을 찡그리지 않고 맑고 선명하게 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계속되고 있는 것 때문이죠. 저희는 현장에서 시력 분석기를 통한 시력 검사, 눈 초점 측정을 통한 맑고 선명한 눈 초점 방향을 맞추는 것 뿐만 아니라 정밀 시력 검사라는 검사실, 그리고 섬세하고 정교한 안경 가공까지 안경원에서 직접 하는 안경원입니다.
고객님의 시력적인 불편 그 이상까지 편하고 맑게 할 수 있는 솔루션을 현실적으로 맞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눈이 부시다고요? 눈이 너무 시려서 불편하다고요? 야간에 빛번짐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고요? 거기에 각각에 맞는 솔루션을 해당되는 고객님 시력 검사 후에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님 편에 서서 눈을 편하게 해주는 안경사, 그 안경사가 있는 이 안경원에서 기다리고 맞이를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시고 좋았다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